저번 시간에서 영웅들 가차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엄청 잘 나왔다. 뽑는 족족 나와버렸기 때문에 지금 오성이 무려 두 개인데요. 제가 영상 녹화 전에 그냥 심심해서 남은 소환석들로 그냥 재미로 몇 번 해봤는데 또 나왔습니다. <laughs> 거망 스타이너가 또 나왔어. 그리고 이제 이것만이 아니라 이올려 얘도 그냥 바로 나왔어. 약간 엘사 같은데? 어, 그냥 뽑히더라고. <laughs> 아, 베라딘, 칼스, 이올린, 그리고 스타이너. 아, 이렇게.
거망 스타이너.
네, 거망 스타이너까지 이렇게 네 개, 어, 오성짜리 네 개로 덱을 꾸려가지고 한번 스킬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야, 마장기 한번 잡아볼까?
마장기 한번 잡아보시죠.
어, 와, 재밌겠다.
한, 한번 잡아봤어요?
아니, 한 번도 안 잡았어. 어, 이올린은 하나 더 있으니까.
<laughs> 뻥 대신 닭이죠.
야, 와, 어, 가봅시다. 아수라 엠케이 투.
아, 근데 솔직히 이거 이길 것 같은데? 금방 이길 것 같은데?
어, 금방 이기지. 오성 네 개인데. 클릭해서 전투 참전 하면은 이렇게 전투를 할 수 있습니다. 전투 시스템은 마찬가지고 똑같고요. 턴제 알피지고. 자, 네메시스 이올린은 물이니까 얘들 공격해야겠죠?
갈려.
대상의 체력에 비례한 피해, 추가 데미지. 가봅시다. 우와!
어, 딜, 딜 좋다, 딜 좋다.
없어졌어. <gasps> 없어졌어. 네, 불이죠? 저, 진 천지 파열무.
그건
방어력을 무시한대. 우와!
와, 무슨, 무슨 이펙트 이렇게 많다. 와, 여기서 팁 하나 드리자면은 물속성 마장기는 저 쓰잖아요?
응. 네네. 어. 어.
딜을 넣은 거에 비례해서 체력을 채워줘요.
어. 아, 진짜? 우와!
그럼 조금 올라있죠.
아, 어, 좀, 좀 하네?
제, 제가 좀 합니다.
창잘알이네. <laughs> 그리고 이 재창조 패시브가 있는데 얘가 죽어도 알아서 얘, 얘 그냥 부활합니다.
<laughs> 아,
근데 얘가, 근데 중요한 게 얘가 어, 다섯 턴을 쉬어요.
아, 아.
세기말!
십 년의 끝
와, 씨! <laughs> 와!
<laughs> 역대급인데? 역대급인데?
지구를 날리는데? 와!
와, 완전 크다 진짜. 팁을 드리자면은 마장기를 먼저 공격하지 말고 옆에 있는 애들을 잡아야 돼요.
어. 아.
첫 번째로.
아, 얘 피흡해. 때릴 때마다.
어, 개꿀, 개꿀.
와! 부활하죠? <laughs> 아, 저 사기야, 저거. 어, 바로 살려, 바로.
아, 이거 장난 아닐 것 같다.
와. 어?
어, 뭐지?
스킬 면역이야 얘. 와, 빨간 피 됐어 이제.
어, 빨간피다, 빨피, 빨피다, 이제.
와. 오, 빨간 피 되니까 막 스파크 튀고 연기 나네.
어, 제일 많이 했다.
마무리, 마무리. 아, 이게, 이게, 이게 얘가 바람이라.
아, 얘 좀 약해.
아, 속성이 안 맞아. 끝났다, 끝났다. 아, 잡았다.
아,
와.
어, 레벨업, 오.
아, 퍼스트 킬.
퍼킬 할 때마다 레벨 올려주더라고요.
어, 제가 뽑은 네 개의 오성 영웅으로 한번 아수라 엠케이투 잡아봤는데요. 자, 그럼 다음으로 우리 수영이, 우리 고랩 수영이 저퍼리 아이디로 더욱더 다양한 컨텐츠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찡! 저퍼리의 아이디고요. 영웅들 한번 잠깐 볼까? 와, 레벨 이십이야?
네, 이십이에요.
헉, 뭐야, 야, 삼성 장비. 와, 장난 아니다 너.
이게 지금 각성된 거예요, 각성.
각성?
지금 이게 지금 빨간색 있죠, 빨간색.
각성이 있어? 어.
별이 빨간색이 된 거면은 각성이에요.
어. 와.
여기 있는 거 다 각성입니다.
와.
멋지죠?
각성에 대한 얘기는 그러면 다음 편에 해보도록 하고, 일단 우리 저펄징의 영웅들을 가지고 다양한 컨텐츠들 한번 즐겨보도록 하죠.
네. 아,
일단 카슈미르 대회. 카슈미르 대회는 모든 서버의 함장님들과 대전할 수 있는 전투.
아하.
아, 상대 함장의, 잠깐만.
네.
삼, 승리한 함장은 상대 함장님의 점수를 빼앗아 오며 대회 종료 시점의 승점에 따라 랭킹 결정됩니다. 레벨 십육 달성 시 카슈미르 대회 스토리를 통해 대회에 참가. 아, 레벨 십육을 넘어가야 되는구나.
네, 넘어가, 넘어서 서브 스토리에 있어요.
음.
카슈미르 데이라고.
아, 내가 없었구나.
네.
와, 이게 명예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구나. 승패에 관계없이. 그래서 명예 상점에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다. 방어덱은 다른 함장님의 공격을 방어할 방어덱을 설정할 수 있고. 아, 본인 방어덱이 있습니까?
제 거는 이렇게 돼 있죠.
음, 요거 이제 다른 함장이 공격할 때 요걸로 승부하는 거구나. 자, 그럼 한번 공격 한번 해보시죠. 본인이 직접 다른 함장.
솔직히 제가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진짜 약한 사람뿐이에요.
어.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러면 약한 사람 공격해보죠.
어, 비빌 수가 없어요.
상대 레벨 삼십인데?
비빌 수가 없어요. 이, 이래서 안 돼. 이래서 안 돼요.
어? 이건 비빌만 하겠다. 아니야? 삼성인데?
아,
아, 비벼보자. 한번 해보자. 쫄았어? 해보자. 덱 한번 짜봐.
아, 해, 그러면 뭐, 어, 어허, 갑시다, 갑시다.
그렇지. 오케이. 어, 어.
이거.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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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얘가 이름이 쿤인가?
쿤, 쿤.
오.
그러고 여기 천공의 해월이 있는데 얘를 죽이면은 한 번 더 쓸 수 있어요. 이거 쿨 타임 없이.
우와.
얘 쿨 타임 없어.
우와.
한 번 죽이면 쿨 타임이 없어져요 이게.
아, 그러면 죽이면 계속, 계속 쓸 수 있는 거야? 어,
아니, 근데 이거는 자기 턴이 있어야죠. 근데
어, 근데 좋다. 야, 씨, 세다, 너.
아, 저, 어?
근데 속성을 잘 안 보나요?
그게 레벨 따지면은 속성 필요 없어요.
아, 그냥 뭉개버리는 거야? 속...
얘는 좀 세팅을 잘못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너무 약하, 약한 걸로 골라가지고.
어, 아, 지금 상대가? 어, 오, 와, 이기니까 명예, 아, 그 뭐야, 이거, 이거. 점수 십 점 주고 상대가 점수 십 점 빠지네.
예, 이 점수를 많이 올리면은 제가 알기로 일주일마다 결과를 내요.
음.
이게 랭, 랭킹 결과를 내는데
랭킹. 한국 사람이 일 등, 역시. 와, 역시 한국 사람.
사, 사, 오, 육이 한국 사람.
와. 명예전당이 있네?
다 한국 사람.
와.
아.
역시 명불허전이다. 랭킹 일 위는 다이아 천과 명예포인트 삼천 얻을 수 있네요. 이 명예포인트로 어디서 사는 거죠?
이 명예 포인트는 저기 상점 가셔서 명예 상점 가시면은 이런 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 아,
천자의 돌, 이게 생각보다 유용해요.
이걸로 각성하는 거야?
네, 여기서 각성하는 거예요. 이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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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성하는 거예요.
아, 아. 자, 이 카슈미르 대회 말고도 또 뭐 샤크바리의 시련, 네, 그런 컨텐츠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아직 레벨이 안 돼가지고 뭐 저희가 이제 할 수 있는 건 아닌데 여러분들 뭐 레벨업 하고 나서 또 즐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 유적 던전 한번 가볼까요? 유적 던전.
예, 가보죠.
유적 던전이라는 게 뭡니까? 말 그대로 그냥 던전인가요?
던전인데 보스가 있어요.
네. 아, 진짜?
예, 그 속성별로 속성별로 있는데 여기서 이기면은 각성을 할 수 있는 재료가 나와요.
음. 어. 아, 그 영웅 각성하기 위한 재료가 이거?
네. 에, 이거 이거 이거.
아, 아, 이게 유적 던전이구나. 유적 입장하면 되나요?
네, 입장하면 됩니다. 이거 이 층은 제가 도전 안 해봐가지고.
도전해보자.
이게 뭔데?
이십오?
일단 일 층, 일, 일 층 합시다, 일 층. 솔직히 일 층도 이길까 말까 약간 애매하긴 해요.
예. 아, 진짜? 아,
근데 저, 저거 가려면 좀 오래 걸려서 워프 하는 게 더 좋긴 해요.
갑시다. 워프?
네, 워프.
워프가 있나요? 어떻게? 여기 클릭하면 돼?
네, 클릭하시고 워프 하시면 돼요.
아, 우와.
아니면은 그냥 이 비공정을 움직이게 할 수 있어요.
아.
근데 좀 오래 걸리죠, 근데.
그러니까 오래 걸리니까. 바람 속성 아누비스.
아누비스. 근데 여기에 단점이 있어요. 등급 총합이 열네 개가 돼야 돼요. 셋 하면은 못 넣어. 이짜리 넣어야 돼요.
아.
이렇게 하는 게, 이렇게 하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제일 베스트인 거죠.
이렇게? 아. 베스트다. 어.
이것도 불송을 해주고.
이것도 불속성으로 바꿔주고. 오케이, 그러면 유적던전 고고.
아, 좋습니다. 솔직히 이길 거라고 제가 보장 못해요.
<laughs> 아, 진짜?
한 번도 이긴 적이 없기 때문에.
자, 일단 멸살 지옥검으로 적 전체한테 피해주고. 와, 이기겠네. 할만하다.
초반만 그래, 초반만.
아, 속성이 좋아. 이길 수 있어. 할 수 있어.
쉽게 이겨버리고.
아. 자, 이제 마지막이다.
아, 얘가 진짜 그, 그 감이에요.
와.
그 감이에요. 나 얘 못 이겨, 나얘.
왜, 왜?
일단은 얘 있죠, 얘.
뭔데, 얘?
파란색 얘.
어.
물속성.
아, 얘 물속성이네?
얘 양아치야, 얘 양아치야, 진짜.
아니, 물속성이 왜 껴있어?
이게 속성 상관없이 쟤가 엄청 세요. 그냥, 그냥, 짱나, 짱나.
아, 진짜? <laughs>
얘, 얘 먼저 죽여야 돼. 얘 진짜 죽여버려야 돼, 얘. 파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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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얘는 무시해도 돼, 솔직히 말해서.
근데 일단, 일단 속성이 얘가 맞으니까 얘부터 죽이는 게 맞아. 아니, 나, 내가 알아서 해볼게.
안 돼.
내가 알아서 해볼게. 과연 남다. 좋다.
쟤만 딜 들어갔어.
데미지 많이 들어가고. 그. 방어력 감소.
어.
오, 쟤 죽이겠는데? 한 번 더 때리고.
오, 딜 저, 오.
오오오오오오. 요거 그냥 마무리 좀 되겠다, 그지? 비 지속 피해라 그냥 죽지 않을까? 알아서?
아, 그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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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야, 이거 상성 때문에.
얘 양아치라니까? 얘 양아치라니까?
와.
어떻게 저렇게 길을 놓을 수가 있어? 양아치예요, 쟤는 양아치.
뭘 자꾸 양아치야. 아니야, 지금 상성 때문에 이런 거야, 지금.
상성, 상성이
아니, 상성이 중요해, 이 게임. 봐봐.
바람 속성으로 때려봤어요, 제가.
아, 그래?
딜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얘 왜 이러냐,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요거는 여기서 포기하고, 제가 봤을 때 이건 돌아가고, 집에 돌아가고, 요거 제가 공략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번에. 잘 봐.
근데, 아, 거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평타로 두 번 때리는 게 나. 나.
아이, 알았어. 조용해봐. 체력, 체력 회복 해주고. 그래서, 아, 우리 이 친구 죽었네. 근데 죽은 애도 다시 살 수 있나?
아니요.
얘, 이거, 얘 죽였다, 얘 죽였다. 엥?
아니, 얘를! 아니, 하, 걔가 죽었다.
야, 얘 안 죽냐?
안 돼, 얘.
근데 이기겠는데? 수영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어, 이기겠는데?
아.
이 대 일이야, 이 대 일이야. 할만해. 아직 이것도 안 쳤어.
어, 얘 두 명, 두 마리 다 죽인 적 없잖아.
아, 그래?
예.
봐봐, 할 수 있다니까.
제발 초록색. 아, 이거 전체. 아, 딱콩 때리는 거 진짜. 아, 턴 걸렸어. <laughs>
이렇게 비참할 수가 없네. 아, 이렇게 공략.
아,
와, 얘가.
자, 여러분, 이렇게 저희가 어이없이 아쉽게 유적던전 클리어에 실패했는데, 근데 다음 시간에서는 저희가 이 베라딘과 우리 영웅들을 조금 더 강하게 업그레이드하는 방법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강해져서 유적던전 클리어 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죠.
네, 해봅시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편에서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